나이가 들어 자립이 어려워졌을 때 요양원에 가는 결정을 서두르기보다 한번 이 방법을 시도해보세요. 자녀들이 돌봐주는 것보다 더 편안하고 별도의 큰 비용도 들지 않는 생활 방식을 찾을 수 있습니다. 노년이 되면 가장 큰 걱정 중 하나는 자신의 노후를 어떻게 준비할지 대한 것입니다. 젊었을 때는 취향에 따라 자유롭게 살 수 있지만 나이가 들면서 선택할 수 있는 생활 방식은 점점 좁아집니다. 노인의 생활 방식은 보통 자녀의 돌봄에 의존하거나 간병인을 고용하거나 요양원에 들어가는 세 가지 방식으로 됩니다. 만약 노인이 자녀와 함께 살며 자녀에게 의존하기 선택한다면 세대 간 사고 방식의 차이로 인해 갈등이 생기기 쉽습니다. 그 결과 원래 친밀했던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팽팽하게 긴장된 관계로 변하기도 합니다. 이 때문에 자녀와 살며 노후를 보내려 했던 많은 노인들이 결국 이 생활 방식을 포기하게 됩니다. 노인이 간병인을 고용한다면 일정한 경제적 능력이 요구됩니다. 간병인의 월급은 대개 400만원에서 500만원에 이르며 이는 많은 노인의 연금보다 높아 경제적 부담이 큰 이들에게는 어려운 선택이 됩니다. 또한 요양원에 가서 생활하는 방식을 택할 경우 요양원의 높은 비용뿐만 아니라 집단 생활에 적응하는 문제도 뒤따릅니다. 요양원에서는 정해진 시간에 식사하고 잠을 자야 하며 이는 자유로운 생활을 선호하는 노인들에게는 큰 제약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더불어 요양원 내에서 노인들 간의 갈등이나 다툼이 발생하기도 하여 독립적이고 고유한 생활 방식을 원하는 이들에게 불편할 수 있습니다. 70세 김할아버지는 자녀와 함께 생활하고 간병인을 고용하고 요양원에 들어가는 세 가지 방식을 모두 경험한 후로 이상 이러한 방식으로는 노후를 보내고 싶지 않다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우연한 기회에 자신에게 맞는 새로운 생활 방식을 발견하게 되었고 그 방식은 지금까지도 그를 지탱해주고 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나는 올해 70입니다. 76살의 병으로 세상을 떠난 아내와 함께했던 기억은 여전히 내게 큰 위안이 됩니다. 배우자가 생전에 함께 있었을 때는 노후 문제로 고민해 본 적이 없습니다. 우리들은 항상 서로를 의지하며 살았고 서로 병이 나면 지극정성으로 돌보며 지냈습니다. 함께 병원을 다니며 진료를 받을 때도 큰 불편을 느끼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배우자가 세상을 떠난 이후 병원을 가는 일조차 삶에서 큰 부담이 되었습니다. 혼자 남은 김할아버지는 스스로의 삶을 지탱할 방법을 찾기로 결심했고 그 과정에서 중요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스스로의 삶을 지탱할 방식을 찾았었고 그 과정에서 깨달음을 얻었다고 말합니다. 내 삶의 마지막 장은 내가 직접 써내려가야 한다는 걸 알게 되었죠. 병약한 몸을 이끌고 병원에 가기 위해 긴 줄을 서야 했고 집으로 돌아오면 마치 온몸이 무너져 내린 듯 지쳐버리곤 했습니다. 아들과 딸이 있기는 했지만 그들의 바쁜 생활을 알기에 병원의 동행을 부탁하지 않았습니다. 내 마음 한켠에는 그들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삶이란 때로 예상치 못한 불편을 스스로 초대하는 것 같았습니다. 내가 자녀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려 애쓸수록 오히려 그들에게 더 큰 책임이 생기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시장에 가던 중 발을 헛디뎌 크게 넘어졌고 결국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의사는 최소 6개월의 안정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자녀들은 제가 아들과 딸의 집을 3개월씩 옮겨가며 지내는 것을 제안했습니다. 그들의 배려로 이루어진 선택이었지만 김할아버지는 자녀들의 집에서 생활하며 마치 외부인처럼 느껴졌습니다. 부모의 집은 언제나 자녀들의 집이지만 자녀들의 집은 결코 부모의 집이 될 수 없다. 이 말은 그때서야 마음에 깊게 와닿았습니다. 자녀들의 집이지만 제 마음속의 낯선 거리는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식사 때마다 나는 혼자 남아야 했고 자녀들은 제게 방으로 음식을 가져가 먹으라고 권했습니다. 그때 저는 자녀들이 저를 불편하게 여긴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들은 나이를 먹은 저를 귀찮아하는 듯한 태도로 대했습니다. 가장 힘들었던 것은 그들의 무관심한 태도였습니다. 물론 기시대에 뒤떨어지고 가끔 말이 엇나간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하지만 자녀들이 어렸을 때는 더 엉뚱한 말을 했을지라도 나는 그들을 따뜻하게 품었지 않았을까요? 이제 나이가 들어 그들의 냉담한 마주하며 참아야만 했습니다. 반년이 지나 몸이 조금 회복되자마자 저는 서둘러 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제야 진정으로 느꼈습니다. 누각도 내 풀집만 못하다라는 말의 의미를. 하지만 다리를 다친 후유증은 깊이 남아 있었습니다. 멀리 걷는 것은커녕 가까운 시장에 가는 것조차 큰 일이 되었습니다. 장을 보고 돌아오는 길에는 다리가 아파 식은 땀이 흘렀습니다. 결국 간병인을 두기로 했고 매달 제 연금을 초과하는 비용을 지출해야 했습니다. 이 금액은 제 연금을 초과하는 것이었고 자녀들이 매달 일부를 지원해주지 않았다면 간병인을 유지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생활은 점점 궁핍해지고 삶의 무게는 더욱 무거워졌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 또 나는 홀로 버티는 법을 배워갔습니다. 저희 집의 식탁은 늘 소박했고 진수성찬은 꿈같은 이야기였고 제 삶의 원칙은 배부르면 충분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음식에 많은 돈을 들일 여유는 없었고 그런 소박함은 결국 간병인들이 오래 머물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다른 가정들은 간병인을 위해 따뜻하고 풍성한 식탁을 준비할 수 있었지만 우리 집의 식사는 소박한 정겨움에 그쳤습니다. 간병인들은 며칠을 채우지 못하고 떠났습니다. 그들은 식사가 토끼먹이 같다며 불만을 터뜨렸고 우리의 생활 방식에 적응하지 못했습니다. 점점 더 간병인을 구하는 일이 어려워졌습니다. 간병인 속에서 직원들조차 우리 집에 사람을 보내기를 꺼려했습니다. 그들은 간병인들이 우리 집의 조건에서는 오래 버티지 못할 거라며 다소 안타까운 눈빛으로 고개를 저었습니다. 결국 아들에게 부탁해 요양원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곳은 저렴한 요양원이었습니다. 시설은 부족했지만 제 연금으로 비용을 감당할 수 있는 유일한 선택지였습니다. 마음으로 요양원에서 남은 생을 보내기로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요양원의 군대식 생활은 제 자유로운 성격과 맞지 않았습니다. 집단 생활의 규율 속에서 숨이 막히는 듯한 나날을 보내던 저는 한 달 만에 요양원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다시 집으로 돌아온 저는 독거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다행히 온라인 장보기 서비스가 생겨났습니다. 딸에게 매일 온라인으로 장을 봐달라고 부탁했고 아파트 단지 입구의 작은 마트에서 물건을 가져올 수 있었습니다. 멀리 걸을 필요가 없어 다리가 덜 아팠습니다. 마트를 운영하는 젊은 부부는 늘 친절했습니다. 제가 힘겹게 걷는 모습을 보면 그들은 매번 엘리베이터까지 물건을 들어다 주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저는 그 부부와 친해졌습니다. 서로의 일상에 조금씩 스며들며 따뜻함을 느꼈습니다. 이러한 생활은 반년간 계속되었습니다. 비록 현재의 삶이 나쁘지 않았지만 사람은 앞날을 대비하지 않으면 반드시 불안을 마주하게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체력은 점점 떨어지고 혼자의 힘으로 생활할 수 없는 날이 올 거라는 생각에 불안해졌습니다. 그런 미래를 떠올릴 때면 마음 한 구석이 먹구름처럼 무거워졌습니다. 어느 날 아파트 단지 입구의 작은 마트에서 물건을 가지러 갔을 때 젊은 부부가 심각하게 다투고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저는 조용히 옆에 서서 그들의 대화를 들었습니다. 그들은 돈 갈등하고 있었습니다. 아내는 부족한 생활비에서 돈을 꺼내 아이에게 망고를 사줬습니다. 남편은 그런 아내를 나무라며 돈을 낭비한다고 했고 몇 달 동안 망고를 먹고 싶다고 하길래 오랜만에 한번 사준 것뿐이야 라고 말했죠. 그들의 말다툼을 조용히 듣고 있자니 삶의 무게를 나누는 이들 사이에도 때로는 갈등과 아픔이 스며들 수밖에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들의 모습이 저희 지난 날과 겹쳐 보이는 순간이었습니다. 남편은 부족한 형편을 걱정하며 돈을 더욱 신중히 써야 한다고 아내를 타이르기 시작했습니다. 만약 돈을 함부로 써버려 딸의 학비를 감당하지 못하게 되면 어떻게 알 거냐며 목소리에 걱정이 묻어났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조용히 듣던 저는 문득 좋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마음속에서 희미하게 피어오른 해결책이 저와 그들의 문제를 모두 풀어줄지도 모른다는 예감이 들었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다가가 조심스럽게 제안을 했습니다. 매일 잠깐씩 제 집에 와서 빨래를 해주고 집을 정돈해주며 두 끼 식사를 준비해주시면 매달 60만 원의 보수를 드리겠습니다. 덧붙여 저는 하루 두 끼만 먹고 특별한 요리가 필요 없습니다. 간단한 음식이면 충분합니다. 그러니 시간이 많이 걸리진 않을 거예요. 젊은 부부는 순간 멈칫하며 제 말을 곰곰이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돈을 받기가 민망하다며 우리끼리 친한데 돈을 받을 이유가 없잖아요 라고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부탁하자 그들은 마지못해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들의 표정에서 제가 큰 호의를 베풀었다고 느끼는 듯한 고마움이 엿보였습니다. 사실 매달 60만 원을 드리는 것은 제게도 합리적인 선택이었습니다. 간병인을 고용하거나 요양원에 들어가는 비용에 비하면 훨씬 경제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매일 제 집에 와서 간단한 식사를 준비하고 집을 정리해 주었습니다. 혼자 사는 집이라 일이 많지 않았기에 그들에게도 부담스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추가 수입에 만족한 젊은 부부는 일을 성실하고 세심하게 해주었고 덕분에 저의 생활은 점점 안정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친밀함을 느끼게 되었고 이런 관계가 1년 동안 이어지며 더욱 간병인을 고용하거나 요양원에 가지 않고도 스스로 삶의 방식에 만족감을 느끼게 될 줄은 저조차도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매달 60만 원을 내고도 이렇게 정성어린 도움을 받으니 마음속에 감사와 기쁨이 차올랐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계속 저를 돌봐주신다면 400만 원의 보너스를 드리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젊은 부부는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그들에게도 400만 원이 큰 금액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저를 신뢰하고 정성을 다해 돌봐주었고 덕분에 저의 노후는 한층 더 안정되고 평온해졌습니다. 삶을 돌아보면 노후 생활에는 정해진 정답이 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나만의 길을 찾는 것이고 그 길이 만족스럽지 않다면 언제든 새로운 방법을 모색하는 용기를 가지는 것입니다. 작은 선택이 때로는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을 믿습니다. 길은 로마로 통한다고 하죠. 어떤 길을 선택하든 그 끝에 도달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노후 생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정해진 틀에 얽매일 필요는 없고 각자의 경제적 상황과 필요에 맞춰 더 가치 있고 창의적인 방식으로 설계할 수 있습니다. 편안하고 즐겁게 사는 것, 그것이 바로 노후의 가장 중요한 원칙입니다. 이롭게 하는 마음만 있다면 많은 재산 없이도 따뜻한 노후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린 이야기가 여러분의 노후 준비에 작은 영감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을 잊지 마시고 좋아요와 공유도 부탁드립니다.